안녕하세요. 애청자는 하나님, 하나님이 들으신다. 애하드 일삼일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자를 맡고 있는 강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경재,
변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초대받은 게스트 김시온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모두들 한 주간 잘 보내시고 계시죠? 금주엔 특히나 추웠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게스트 김시온님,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이번 한 주간 동안은 멀리 계시는 할머니 댁에 다녀왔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다른 분들도 잘 지내셨죠?
네.
애하드 일삼일팔은 가성교회 중고등부의 주일 녹음방송입니다. 유튜브로 공유되오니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혹시 주일에 출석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주일 소식을 전해듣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금주에 중고등부에 안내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경재형이 소식 전해주세요.
할렐루야. 설 명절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한 시간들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부터 중고등부는 공과 공부가 있습니다. 매달 이 회 공과를 진행할 것입니다. 학습 세례 교육은 성경을 바르게 알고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중고등부에서 학습 세례 교육을 받을 친구들은 김경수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애청자들이 참여하는 코너입니다. 많은 찬양들 중에 친구들이 특히 즐겨 듣는 찬양이 있다면 사연과 함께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사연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우리 교회 카페로 된 쿠폰을 선물로 드립니다. 오늘 사연은 김시온 친구의 사연이 있는 찬양입니다. 주와 다시 걸으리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을 선택한 이유는 이번 주 찬양팀 시간에 부른 찬양인데 완벽하게 하지 못해서 아쉽다는 마음이 들어 정하게 된 찬양이라고 하네요. 함께 찬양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리 영혼 새롭게 하시는 주님, 날마다 주와 함께 걸으며 주의 아름다우심 찬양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와 다시 걸으리, 주와 함께 걷는 길 기쁨이네. 주와 다시 걸으리, 주의 사랑 내 영혼 만족해. 주와 다시, 주와 다시 걸으리, 주와 함께 걷는 길 기쁨이네. 주와 다시 걸으리, 주의 사랑 내 영혼 만족해. 걸음마다 주의 사랑 누리며 주의 아름다움 보리라. 찬양해 만왕의 왕 예수 외치세 거룩하신 이름 선포해 놀라우신 사랑 주 함께 찬양해 찬양해 만왕의 왕 예수 외치세 거룩하신 이름 선포해 놀라우신 사랑 주와 함께 영광의 길 가네.
역시 좋은 찬양입니다. 항상 주와 함께 걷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목사님께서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더 듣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입니다. 그럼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삶의 주인이 필요합니다. 어, 물론 일차적으로 나의 주인은, 내 삶의 주인은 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을 위하여서 값을 지불한 게 없잖아요. 주인은 어떤 존재가 주인이 될 수 있느냐면 그 사물에 대하여서 값을 지불한 자만이 주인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의 주인은 궁극적으로 말하면 여러분이 주인이 아닌 거죠. 누군가가 여러분의 주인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어떤 영역을 맡깁니다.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라고 어떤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의 시간을 돈으로 바꿔주는 대상, 그에게 자기 삶의 주인을 맡겨버려요. 내가 노동을 하고 있는 그 노동에 대해서 돈으로 또 다른 대가로 나에게 돌려주는 그 존재에게 내 삶을 다 맡겨버려요. 주인을 따르는 삶을 인간들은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주인은 누구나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지만 아무 것이나 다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만물의 영장, 하나님께서 지으신 최고의 창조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주인을 발견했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싶어요. 어, 돈이, 명예가, 어떤 사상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본문 말씀에 베드로가 출연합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 내용 전체를 보면 베드로가 그의 삶의 주인을 예수님으로 모셔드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어, 살아가지만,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삶을 살 때에 여러분의 삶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어떤 방식으로 드리느냐, 거기는 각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오늘 일어났던 사건은 그가 그의 삶의 현장에 있을 때예요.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있을 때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떠나서 나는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순례자의 길을 떠나야지, 나는 그 고행을 시작해야지, 진리를 찾아서 떠나야지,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질 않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질 않아요. 그래서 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많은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그곳에서 살 수만 있다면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주제가 잘 전해진 것 같습니다. 자, 각자가 말씀을 듣고 어떤 내용이 기억에 남았고 실천을 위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잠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성경 말씀 중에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인상 깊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부탁을 하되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진 시몬을 보니 그때 무슨 말씀을 가르치셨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불리어집니다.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지어진 영적인 존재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불순종으로 인한 타락으로 인해 그의 영적인 능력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라는 목사님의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다- 목사님의 말씀처럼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도 한 주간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모두 인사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멋지고 힘찬 모습으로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코람데오 찬양팀의 찬양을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찬양 리더께서 찬양을 소개해주세요.
이번 주 주제 찬양은 온 우주 만물이 주님을 찬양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작사 작곡한 꽃들도라는 찬양입니다.
애청자들과 친구들께 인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모두 행복하세요.
다음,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목소리 높여 그날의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그날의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